쇼핑몰 페이지에서 이 주문창인데 주문의 수량이 보통 의류를 중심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끽해봤자 뭐 100개가 넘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 자리. 그런데 대량 구매를 해야 하는 노트라든지 부채라든지 이런 걸 할 때는 1만 개, 10만 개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야 될 게 예를 들어서 1만 개라 하면은 이렇게 다섯 자리고 10만 개면 여섯 개 자리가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충분하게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 자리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충분하게 크게 만드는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원래는 이렇게 쬐끄만 썼는데 지금 크게 한 거거든요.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쇼핑몰 관리자로 들어가요. 쇼핑몰 관리자로 들어가서 해야 될 일이 디자인 관리로 들어가고 디자인 관리에서 쇼핑몰 디자인 수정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자주 쓰는 화면이 아니라 전체 화면 보기로 들어가야 돼요. 전체 화면 보기로 이렇게 쑥 들어가서 밑으로 쭉 내리면 CSS가 있어요. CSS에 들어가서 요 모듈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모듈에서 지금 상품에 관한 거기 때문에 상품 product로 들어가고요. Product로 들어가서 쭉 내리면 detail CSS가 있거든요. 요 detail CSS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밑으로 쭉 내리게 되면 178 이쪽 주변에 보면은 총 상품이 나오고요. 이 총 상품이 나오는데 194번째 줄에 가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런 소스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나온 이 소스가 있는데요. 이 소스를 변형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뭘 변형할까요? 여기 나오는 말 중에 지금 quantity input이라는 거를 찾아봐야 되거든요. 자, 이때 quantity input이 어딨냐? 여기 있어요. quantity input. 그 밑에는 quantity up, down 있어요. 이것은 수량이란 뜻이고 수량을 input 입력한다. 그 다음에 quantity up은 수량의 숫자를 화살표로 올리고 그 다음에 down은 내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width가 있는데 이 width가 60픽셀이라는 거죠. 이것이 맨 처음에 고정되어 있을 때는 아주 적게 숫자가 몇 개 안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이것을 50으로 한번 바꿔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도 그 포지션을 요거를 50으로 바꾸고요. 이건 뒤에 있는 삼각형 모양 그 부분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수치를 세 개를 같게 놔줘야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거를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저장하는 겁니다. 자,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저장을 눌렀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나와주는 겁니다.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나가는 방법은 이렇게 모두 닫기를 해도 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지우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기본 레이아웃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 안 함으로 바꾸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숫자를 충분히 집어넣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아까는 이렇게 쬐끄맣게 나왔던 건데요. 이미 고쳐놓은 거를 지금 한번 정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수량의 칸이 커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up, down 요것도 이렇게 똑같이 연결되어 붙게 되겠습니다. 이상 디테일 상세 페이지에 있는 수량 quantity에 대한 input과 여기 있는 input과 그 다음에 이 quantity에 대한 up 버튼과 down 버튼을 CSS에서 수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